Rhythm leading 9주차 8분 정박 쉼표 템포 130. 자, 9주차 학습은 정박에서 마디가 시작하는 정박에서 반박을 쉬고 진입하는 형태가 많습니다. 노래도 대개 보면 8분 쉼표가 발생되고 나서 멜로디가 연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번에 그런 상황을 미리 리듬 리딩으로 학습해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8분 음표가 두 개가 만들어졌는데요. 자, 여기서도 당김음을 찾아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당김음이 어디가 있을까요? 이게 당김음일까요? 이게 당김음일까요? 자, 당김음에 대한 이해를 하셨다면 이것을 당김음이라고 대답을 하셨을 것이고, 이 음표는 당김음이 아닙니다. 왜? 뒤에 오는 음표가 정박 음표가 살아있기 때문에, 음표가 나타나기 때문에 여기는 당김음이 아닙니다. 당연히 똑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도 당김음이 되겠죠. 자, 당연히 여기도 당김음이 되고, 여기는 당김음일까요? 아니죠. 여기가 다음에 오는 음이, 자, 우리가 박자를 또 그려보자면, 자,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읽을 때는 으따단, 으따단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으따, 으따. 두 방만 읽어보자면 으따, 으따 이렇게 읽게 되고, 연결해서 가자면 으따, 으따, 단, 단. 자, 템포가 기존보다는 조금 더 빠른, 템포 130에 읽어볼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한번 제가 먼저 또 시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템포가 좀 빠르기 때문에 130이라는 템포를 여러분들께서 미리 속도를 메트로놈에 맞춰서 읽어보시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읽어보시고 나서 그 템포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템포가 빠르기 때문에 순발력 있게 실수하지 않고 잘 읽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 and 2 and 3 and 4. 단, 단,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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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따, 단, 으따, 으따, 단, 단, 으따, 으따, 다, 다, 단, 으따, 으따, 단, 다, 다, 으따, 단, 다, 다, 단, 단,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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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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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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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따, 단, 으따, 으따, 단, 단, 으따, 으따, 다, 다, 단, 으따, 으따, 단, 다, 다, 따, 단, 다, 다, 단, 다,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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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단, 단, 단.